이 시간에는요, 그 건강 잡지, TV로 만나는 건강 잡지, 건강매거진 나의 생방송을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전화 상담을 받는 코너입니다.
네.
02-6672-0114, 02-6672-0114번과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오늘 알아볼 질환은요, 바로 이제 이렇게 날씨 변화가 이제 급격한 시점에는요, 감기 기운처럼 훌쩍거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네.
네.
네, 모신 분 계시죠? 알레르기성 비염의 한의학적 치료에 도움 말씀 주실 분입니다. 편강한의원의 서효석 원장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저희 와우메디칼 114는요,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방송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요, 언제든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02-667-692-0114, 667-692-0114번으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자, 제 주변에 최근에 이렇게 봐도요.
네, 아, 그렇죠.
주변에 봐도 <laughs> 훌쩍훌쩍 비염 때문에 이제 고생하는 분들이 이 아토피 환자가 느는 것만큼이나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근데 이제 제가 자료를 조사해봤더니 비염이나 아토피나 천식이나 다 같은 형제다. 큰아들이 아토피고 둘째가 비염이고 셋째가 천식이다.
그렇죠. 예.
뭐 이런 순서가 맞은지 안 맞은지 모르겠습니다.
네.
뭐 이제 <laughs> 형제라는 얘기 있는데요. 선생님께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알레르기 비염 굉장히 많습니다.
예.
어떤 질병인지요?
네.
알레르기 비염은 보통 사람들에게는 별다른 증상이 없지만 특정 물질들, 예컨대 꽃가루나 집먼지 진드기 등의
네. 네.
특정 물질들이 코 속에 흡입이 되면 이때 코 속의 점막이 과민한 반응을 보이는 거죠.
네. 네.
네.
면역 체계의 식별 능력이 떨어져서 하는 거고, 만일에 식별 능력이 원상 회복이 된다면 이제 그냥 꽃가루일 뿐이죠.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인체에 해가 끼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인체는 그것을 해가 끼친다고 잘못 판단해서
착각을 하는, 네.
그렇습니다.
거기서 뭔가 이 히스테리한 반응이 일어나서 재채기도 나오고 콧물도 나오게 하는,
예.
네.
그러니까 뭔가 이 시스템이 잘못됐다고 판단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꽃가루라면 해롭지 않은데
그렇죠.
네.
석면가루라면 해로워요.
예.
그렇죠.
그런데 이 꽃가루가 왔는데 석면가루로 판단을 한다면 과민한 반응이 나오겠죠.
네. 그렇죠.
예.
네.
그래서 히스테리라는 용어가 붙어지고 또 그게 양방에서는 항히스타민 제제라고 또 만들어서 또 투여를 하게 되는 것이죠.
예. 맞습니다.
네,
예, 그렇게 되죠.
예.
그렇군요.
네.
예.
근데 사실은 이제 우리가 알레르기성 비염, 알레르기성 비염 하는데, 비염이 어떻습니까? 비염의 종류에도 좀 여러 가지가 있나요? 예.
대강 네 가지로 나누죠.
네.
네.
제일 먼저는 이제 역시 알레르기성 비염 또는 혈관 운동성 비염,
네.
주로 이제 자율신경계통 이상으로 발생하는 거죠. 또는 이제 감염성 비염, 세균이나 곰팡이 등이 감염돼서 오는 비염, 내지는 이제
네.
코 속의 구조 자체가
네. 네.
네.
이상하거나 코감기 등 또는 뭐 스트레스 등에 의해서 오는 또 비알레르기성 비염, 예,
네.
아.
그렇게 넷으로 나누고 있죠.
네, 그렇군요.
예.
사실 저 같은 경우는 늘 킁킁거리지 않습니까? <laughs> 그렇죠? 약간 또 맑은 콧물이 좀 나오는데요. 네.
네. 자, 코를 자주 풀거나 많이 이제 킁킁거리면 <laughs> 비염으로 알고 있는데, 알레르기성 비염하고는 뭐 어때 증상이 겹치는 것도 있고 좀 안 겹치는 것도 있고 증상이요.
네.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일반으로 뭐 네 가지로 나누고 있습니다만은 치료는 동일합니다.
예.
그래서 그 원인을 구분하는 것이 그 실제적인 큰 실익은 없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예, 근본으로 이제 치료한다는 차원에서는 동일합니다.
다 증상은 비슷비슷하다라는 말씀이시죠?
네.
증상도 그렇고요. 서로,
그렇죠.
네.
예, 예, 서로
예.
물론 이제 증상은 약간 차이는 있지만 결국은 하나다.
닮았죠. 예, 예.
네.
하지만 여기서 좀 잠깐 이제 각각 하나하나씩 좀 증상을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먼저 알레르기성 비염 증상을 보겠습니다.
예, 예.
네.
자, 알레르기성 비염의 증상과 감기 증상, 축농증 증상을 좀 저희가 나눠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예.
예.
네. 자, 말씀해 주시죠.
먼저,
알레르기성 비염하면은 이제 맑은 콧물이 다 그 특징적인 첫 번째 증상이죠.
예.
게다가 이제 뭐 콧물, 재채기, 코막힘, 코 넘어감, 뭐 기침, 가래, 또 눈이나 입천장이 가렵고 결막 증상이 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대체로 알레르기성 비염인데, 축농증도 사실은 증상은 동일합니다.
네. 네.
다만 추가되는 것이 노란 콧물이죠. 그것은 부비동에 그 가득 차 있는 농들이
네.
네.
이때 이제 그 콧물 재채기에 같이 합류해서 흘러나오는 모습이죠.
네.
네.
그럼 또 전염되지 않는 것이 또 증상일 그 어떤 특성일 수도 있죠.
예, 예.
네.
그렇죠.
네.
감기와 알레르기성 비염은 증상은 동일하나
네.
네.
가장 큰 특징은 감기는 전염이 되고, 예, 그 비염은 내 면역학적 그 반응이기 때문에 전염이 없다.
바이러스가 전염이 되고. 예. 그렇죠.
비슷하나 다르다.
예.
유무는 이제 전염 유무죠.
그렇죠.
예, 예.
네.
자, 감기 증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군요. 네.
예. 감기는 이제 맑은 콧물, 코막힘. 여기에서 이제 비염과 또 다른 차이가 이제 발열이 있다는 거.
열이 좀
네.
예, 감기에서는 발열이 있으나 비염에서는 이렇다 할 발열이 없죠.
생기고요. 네.
또 이제 신체 근육통을 동반한다든지 몸살 감기죠. 예, 재채기는 없거나 가볍다.
네.
처음에는 뭐 색이 없다가 노르스름해진다. 약간의 축농증기를 보이는 거죠. 예, 전염된다는 게 또 이제 확실한 차별화죠.
네. 네.
그렇군요.
감기와 비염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전염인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그렇다면 이제 축농증은 어떠한 증상을 보이는지, 네, 자료 보겠습니다.
예. 네.
축농증은 이제 코가 잘 막히면서 이 노란 코가 흘러나오는 건데, 가장 기초에 역시 감기가 있는 겁니다.
네.
마치 1층에 감기, 2층에 비염, 3층에 축농증 이런
축농증.
네.
모습이죠.
<laughs> 그렇군요.
예.
근데 그러면 이 알레르기 비염이나 축농증 있는 분들이 또 감기도 잘 걸리겠네요. 거기가 좀 약하니까. 그럴 수도 있나요?
당연하죠.
네.
감기, 비염이 사실상 1년 365일 코감기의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죠.
이니까 코는 감기를 걸린 거, 1년 내내 감기를 걸려 있는 상태네, 말하자면.
예, 예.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아, <laughs>
<laughs>
네.
그렇군요.
예, 예.
그렇다면 반대로 어떻습니까? 감기가 잘 걸리면 혹시 이제 비염이나 축농증에 걸릴 확률도 높아지는 겁니까?
그렇죠. 감기가 보통 일주일 이내에 다녀가면 흔적이 없지만
예.
네.
일주일을 넘어 열흘을 넘는다면 그 감기에 뿌리가 내려 그 뿌리가 비염이 되는 거죠.
아하,
예, 예, 예.
네.
그렇군요. 예.
아,
자, 그 비염 환자들 보니까요, 콧물이 그냥 예고하고 나오는 게 아니라 무슨 얘기하다 그냥 쑥 내려서 빨간 콧물이 나와서 이렇게 딱 이제 그런 제가 증상도 이렇게 봤는데, 자, 이 일본 같은 경우는 꽃가루 알러지 비염에 대한 그 주의 예보가 봄만 되면 한 8월인가 9월까지 쭉 예보를 해주더라고요.
네.
그만큼 환자가 많은데 우리도 계속
꽃가루철에 일본 동경거리는 마스크 쓴 사람이 반이 넘는 데죠.
예, 예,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네.
예, 거의 60%에 가까운 사람이 비염을 앓는다.
예.
예, 이렇게 생각을 해야죠.
아,
예,
네.
국민병이네요. 자, 알레르기성 비염이 발생하는 원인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실까요?
예. 사실은 해롭지 않은데 집먼지 진드기를 현미경적으로 보면 사실 이상하게 생겼습니다.
네.
집먼지
아,
네.
진드기가.
예.
그런데 그걸 ET로 봤다든지 <laughs> 예컨대,
네.
예.
예. 꽃가루를 말씀드린 대로 석면가루로 봤다든지, 석면가루가 코를 통해서 기관지를 통해서 폐로 들어간다면 폐암을 일으킬 수 있죠.
아, 예.
대단히 무섭죠.
네.
그러니까 절대로 들어오게 해서는 안 되죠.
예.
그러려면 그게 이제 재채기로서 못 들어오게 날려버려야죠.
네. 방어하는 거고,
아,
예, 예.
콧물로서도 방어해야 돼요.
콧물로서 또 씻어내야죠.
예.
세 번째는 또 가려움증이 있어서 손가락에 가서 확실하게 긁어내야죠.
네.
네.
이런 1차, 2차, 3차의 방어선을 우리 몸은 스스로 준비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 꽃가루에 그런다면은 그건 낭비죠.
네.
예, 예, 예.
아, 그렇죠.
그러니까 새가 북한에서 새떼가 놀러 왔는데 말하자면 비행기로 미사일이 나간다면 큰 사고죠.
그 비행기로 알고 총을 쏘고 미사일을 쏘고, 네.
예, 예,
아주 얘가 참
네.
예.
재밌는 예를 들으셨네요.
<laughs>
네.
네.
그럼 어떻습니까?
네.
한의학적으로 봤을 때는 어떤 게 가장 근본적으로 문제가 생겨서 그러한 착각을 일으키는 건지요?
면역력이죠. 이제 면역력을 높여야 하는데 그 면역력과 가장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게 폐기능 여하죠.
예. 네. 네.
폐기능이 저하될 때 면역력이 떨어지고 폐기능이 올랐을 때에 면역력이 활성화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면역력의 식별 능력이 정상 이상의 수준을 유지하고 있어야만이 이제 알레르기를 이겨낼 수 있다.
예. 예.
네.
예.
그렇군요.
그렇군요.
자, 그럼 검사를 여러 가지 이제 받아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어떤 검사들이 좀 필요할까요? 네.
이제 검사, 저희 한방에서는 뭐 여러 가지 기구가 필요한 게 아니고 우리
네.
네.
전통적인 한방의 진단이 망문문절, 첫째는 바라보고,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듣고 환자 얘기를 듣는, 경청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셋째는 물어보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진맥을 한다.
네.
예.
절진이라고 그러죠. 이 중에서 이제 역시 가장 많은 정보가 있는 것은 역시 말하자면 잘 듣는 겁니다.
음,
네.
네.
의사가 환자의 말을.
그렇군요.
예.
예.
네. 자, 그러면 병원을 찾기 전에 저희 방송을 보시고, 아, 나도 이거 감기인 줄 알았더니 이거 혹시 알러지성 비염 아니야?
네.
혹시 축농증이야, 감기야, 비염이야, 이 세 가지를 좀 식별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그러면 자기가 본인이 스스로 테스트 해볼 수 있는 방법
그럼 어떻게
예.
있지요?
없을까요?
네.
예.
예, 서로서로 다 비슷하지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제 감기는 전염이 되고 비염은 전염이 되지 않는다.
네.
이게 나오네요.
네.
예, 알레르기성 비염이라면 감기에 자주 걸린다, 또는 갑자기 추위를 느끼거나 뜨거운 음식을 먹을 때 콧물이 주르르 흐른다.
음, 네.
눈 주위나 얼굴, 목 등이 자주 가렵다. 또는 재채기나 기침을 연속적으로 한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코가 막히는 경우가 많다. 이런 것들이 이제 알레르기성 비염인데, 예, 또
네. 또 계속해서 나오는데요. 네.
네, 지하철 백화점 공사 현장 등에서, 네.
있네요. 지하철 백화점, 예, 눈밑이 푸르다 또는 어둡다.
네.
또 가족력이 또 있다. 신경이 예민하고 신경질적이다. 또 주의, 비성주의 산만증이라고 그러죠.
음,
이런 것들이 두세 개 있으면은 일단은 알레르기성 비염으로
네. 아,
아, 그렇군요.
판단을 하셔야 합니다.
예.
저는 지금 한 10가지 중에서 한 8가지가 이제 속하네요.
예.
예.
<laughs> 그랬어요?
<laughs> 네.
대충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아, 그러면 이제, 아, 비염이구나, 라고 이제 본인 스스로 느낄 수 있겠군요. 예.
네.
자, 그렇다면 이제 한의학적으로는 어떻게 검사를 하고 자가 테스트까지 좀 알아봤는데요. 아무래도 좀 가장 궁금한 부분이 치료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알레르기성 비염의 한방 치료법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예.
이제 알레르기성 비염이 사실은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우리가 열받는다죠. 그 열을
아, 그러네요. 네.
받게 되면 속이 부글부글 끓어오르고, 이때 발생한 열은 심폐를 지나가지고 머리로 빠져나가는데, 이때의 그 폐의 특수구조, 폐는 대체로 5억 개의 폐포라는 방으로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네. 네.
네.
여기에 열이 잘 쌓이게 됩니다.
네. 지금 이제 치료 방법이 이제 그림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이 쌓인 열을 털어내는 것이 이제 치료 방법의 핵심이기 때문에 청폐, 폐를 깨끗하게 해주는 그 청폐작용을 잘 해주는 약들로서 처방을 구성해서
예. 아, 저게 이제 주로 주요 약재인가 봐요.
네.
폐를 씻어낼 때에 폐의 적열이 사라지면 폐활량이 늘고 폐 기능이 활발해지면서 역시 면역력이 정상을 회복하게 되는 겁니다.
네.
네.
그래야 근본적으로 치료할 수 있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자, 우리한테 보통 이 아토피, 알러지가 이제 그리스 말로, 이게 제가 찾아봤어요. <laughs> 공부를 좀 해봤는데, I don't know. 잘 모르겠다. 뭔지 모르겠다. 이 그리스 말로 그런 용어를. 그러니까 그리스에도 알러지가, 아토피가 있었던 거예요. 그리스 시절에도요.
네.
그렇죠?
그러죠. 기묘한, 알 수 없는
그렇죠. 이제 그런 뜻인데, 그래서 이제 이게 무슨 병이야?
그런 뜻을 담고 있죠.
이게 뭔지 잘 모르겠어. 이렇게들 했겠죠. 그 당시에 의학도들이. 자, 그래서 이거는 치료가 좀 불가능하다 이런 얘기 등도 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예.
자, 선생님 보시기에는 어떤 이 메커니즘의 치료법을 갖고 계신지요?
예, 기왕 말씀 나왔으니까 그 셋 중에 역시 가장 역사가 깊은 병은 천식입니다.
네.
네.
또 사망 원인에도 4대 질환에 관여하고, 그에 비해서 이제 그 다음에가 비염이 되겠고, 비염은 이제 고초열이라고 그래서 이 뒤염짜리, 말하자면 풀 썩는 이런 데에서 이제 유래했다 해서 고초열이라는 또 다른 별명을 가지고 있죠.
깊이 관여를 하고 있고요. 예. 예. 네. 네.
네.
이제 급격히 현대에 들어서 이제 아토피가 급증하고 있습니다만은, 예, 이제 그 세 가지가 말씀대로 삼형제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그걸 이 셋을 동시에 퇴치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바로 이 생명의 근원인 폐가 다시 본래의 그 자기의 기력을 회복할 때 이제 근본적으로 내 면역력도 살아나고, 구체적으로는 목을 지키는 면역기관인 편도선이 튼튼해지면서, 이 편도에서는 언제나 임파구들이 샘물처럼 흘러나오는데, 현재 흘러나오는 임파구들은 허약한 임파구들,
피부병이 늘고 있고요. 예. 아하. 살아나고 건강하게 되는. 예. 예. 네. 예.
네.
그러나 2달 후 새롭게 건강해진 임파선에서 샘물처럼 흘러나오는 임파구들은 아주 건강한 임파구들. 이 건강한 임파구들만이 근본으로 비염을 뿌리 뽑아낼 수 있는 겁니다.
네.
아, 그렇군요.
자, 그러면 천식, 비염, 아토피, 피부병 삼형제라고 했잖아요.
네.
예, 예.
이 중에 제일 큰 형을 좀 따지자면, <laughs> 제일 뭐라 할까요? 좀,
역시 나이가 많은 게 천식이죠.
천식인가요?
아, 천식이죠.
네.
<laughs> 예.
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비염,
그 다음
비염?
둘째가 비염, 막내가 아토피인데 막내가 요즘에 더 많아졌어요.
비염, 막내 같아. 예, 요새 급격히.
그러면 치료를 하다 보면 제일 먼저 치료가 잘 되는 건 어떤 질환인가요?
예. 이제 그 아토피, 비염, 천식을 동시에 앓고 있는 환자가 있어요.
네.
아,
이제 그럴 때 이 치료기간은 보통 저희가 이제 아토피를 6개월로 보고 비염을 3개월, 천식을 4개월로 보는데 제일 먼저 비염이 떨어져 나갑니다.
예. 네.
네.
이제 두 번째가 천식이 사라지고 맨
예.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나중에 이제 아토피가 사라지는데, 예, 어찌 보면은 아토피는 전신질환이기 때문에 피부
어, 네.
네.
전신에 얼굴에서 발끝까지 전신질환이기 때문에 예, 그 치료기간이 더 걸린다고 보고,
네.
네.
또 하나 아토피는 이 폐 기능을 좋게 해주면서 또 동시에 땀을 흘려줘야 돼요.
네.
이런 또 플러스 알파가 하나 더 요구되고,
네.
예.
네.
비염이나 천식은 그냥 약만 먹으면 치료가 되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래서 치료 기간으로 볼 때에는 막내가 제일 치료 기간이 길죠.
네.
네.
예.
그 녀석이 제일 개구장인가 보다.
예. <laughs> 네, 근데 이제 확실한 치료를, 네, 예.
<laughs> 근데 예.
치료를 위해서는 좀 근본적인 원인이 해결이 돼야 된다라고 계속 이제 강조를 하고 계시는데요.
네.
그렇다면 이 비염을 그대로 방치했을 때 어떤 문제들이 좀 생길 수 있을까요?
네.
이제 비염하면 단순히 코병만을, 코의 증상만을 연상하시는데 그뿐만이 아니고 제일 흔하게는 두통이 따르죠.
네.
그리고 이제 비성 주의 산만증, 코로 인해서 주의가 산만하다. 자연스럽게 이제 집중하지 못하고 또 건망증이 생긴다.
네.
이런 것들은 이제 또 성장 장애로도 이어지고 다양한 이 합병증을 불러오기 때문에 비염을 방치해서는 아니 되죠.
네.
예.
예.
네.
아무래도 정말 어렸을 때부터 좀 비염이 있는 친구들은 얼굴 변형이 좀 크게 될 수도 있고,
맞아요. 음.
예.
네. 이게 또 이제 성장과 학습에도 예, 많은
그게 이제 어,
그게 이제 <clears throat> 일단
영향을 끼치는 것이
네.
코가 막히게 되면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드네요.
입으로 호흡을 그러니까요.
입으로 숨을 쉬고 그 결과는 이제 턱과 입이 나오게 되고
네.
예.
이제 그런 결과가 이제 얼굴의 변형까지 이르게 되는 거죠.
그 입 호흡을 하게 되면 이게 면역력도 많이 좀 떨어진다 그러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입 호흡과 면역이 떨어지는 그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해주실까요?
네.
정상적으로 이제 우리 공기가 코를 통해서 기관지를 통해서 폐로 들어갔다가 이제 다시 역순해서 나와야 하는데, 이제 코가 막힌다면 이제 입으로 숨을 쉬기 때문에 그 중간에 걸름 장치도 일단 무너지는 것이고, 그 결과로서는 또 면역력의 저하라는 또 악화가
예. 예. 네. 그렇죠. 예.
네.
연속되는 것이기 때문에
아,
예.
당연히 코로 숨을 쉬어야 합니다.
네.
네.
근데 좀, 네.
그래야만 면역력이 강화되는 거죠.
그렇죠.
개인적인 약간 질문일 수가 있는데요. 저희 아이가 지금 3살인데 늘 좀 약간 입으로 호흡을 해요. 제가 또 비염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런 아이 같은 경우도 한의학적으로 조금 치료가 가능한죠. 예.
아, 당연하죠. 예, 예.
네.
아이는 뭐 그야말로 작기 때문에, 병을 앓은 기간이 짧기 때문에 오히려 더 쉽게 치료될 수 있죠.
예. 예.
네.
아이들도 이제 어떤 이런 비염이나 천식이나 이런 것, 그 아토피가 있을 때도 그 뭐 이게 보통 우리 그 이제 현대약은 아이와 어른하고 그 조제법이 좀 틀릴 수가 있잖아요.
다르잖아요. 그쵸?
근데 이거는 다 같은 처방을 통해 한방에서는 같이 면역체계를 높여서 어떤 그 다스릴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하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네.
아, 예.
똑같습니다. 치료 원리는. 예, 예, 예.
예.
자, 그렇다면 이제 사실 요즘 저희 어머님들 보면은 정말 좋은 먹거리로 우리 아이들, 가족들 이제 건강을 열심히 챙기지 않습니까?
예.
이 알레르기성 비염에도 사실 좀 좋은 먹거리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역시 뭐 똑같죠.
네.
채소류, 특히나 이제 버섯류, 예, 이런 것들이 좋습니다만은 대체로 이제 그 알레르기성 비염 환자가 이 소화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삶아서 된장국 같은 데 같이 넣어서 먹으면 부담
예. 네.
네.
없이, 예, 뭐든지 골고루 먹는 게 좋습니다. 예,
예.
네.
예.
네.
자, 근데 그 음식 얘기가 나와서 좀 말씀을 드리는데요. 옛날에 먹는 음식하고 현대에 먹는 음식이 사실 많이 이렇게 틀려지긴 했어요. 근데 선생님께서 이제 그 이제 보시기에 특히 이제 우리 한의학적으로 이제 하면 먹거리, 그 다음에 행동, 그 다음에 의복 뭐 이런 것들도 많이 또 생각하는 것도 그렇고 이 현대 질병, 늘어난 질병하고의 그 연관성 한방에서도 굉장히 중요하게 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음식에 대해서는 옛날 것과 현대 것 비교할 때 좀 어떤 음식을 좀 먹으면 이런 그 좀 폐도 튼튼해지고 이런 삼형제에 걸리지 않을까.
예. 현대 음식은 쉽게 얘기해서 그냥 편리성이 아무래도 우선하는 것이고, 이제 우리 옛날의 음식들, 전통 음식들은 좀 더 자연 친화적이다, 이리 볼 수 있겠죠.
네, 네, 예,
그리고 먹거리에 관한 한은 적어도 우리가 옛날 우리의 전통 음식을 다시 새겨서
네. 예. 그게 좋다는 얘기죠.
훨씬 좋겠죠.
네.
예.
네.
자, 그래 없었던 병이 이렇게 자꾸 생기는 거는 음식도 그렇고요.
그러니까요.
이런 자연 환경 속에서 옛날 것이 다시 이렇게 좀 이렇게 뭔가 응용이 돼서 그런 새로운 질병을 많이 이렇게 나타내고 만들어내는 그런 이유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자, 그래서요, 이 알레르기성 비염을 예방할 수 있는 그 예방법 여러 가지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
네.
네.
예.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평시에 등산 등의 운동을 통해서 나의 폐를 최상으로 관리하는 것이 가장 근본적인 것이 되겠죠.
네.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역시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감기는 만병의 근원이다 라는 말이 있듯이 감기 관리를 하는 것이 또 중요한 예방법 중에 하나가 될 겁니다.
예.
네.
또 하나는 이제 역시 만병의 근원인 스트레스를 피한다는 거. 스트레스를 받으면 폐에 저결이 생겨 면역력이 저하되면서 이제 비염이라는 반갑지 않은 손님이 찾아오게 마련이죠. 예.
예, 그렇군요.
네.
찬 음식이나 찬 그 음료 같은 걸 좀 피하고요. 그러니까 인스턴트를 좀 피하고, 그렇죠?
네.
예, 예.
자, 근데 저기서 제일 힘든 게 선생님 스트레스 조절이에요. <laughs> 저는 어떻게 피하고
<laughs>
그렇죠.
싶어도, 내가 피하고 싶어도 다른 환경이 저한테 주면 그걸 어떻게 피해갈 수 있는 방법이 별로 없더라고요.
예.
네.
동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혹시 그 한방에서 스트레스를 피해가는 방법 이런 처방은 없을까요?
편한 마음을 되찾아서
네.
네.
건강을 얻어내는 거죠.
아,
그
네.
천자가 들어가는군요.
방법이, 예, <laughs> 그 방법이 바로
<laughs>
네.
예.
청폐, 폐를 갖다가 깨끗하게 청소하는 거. 그게 중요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복식호흡과 남을 많이 이해하고, 그다음에 욕심을 좀 버리고,
네.
예.
그러면 좀 스트레스가 줄어들 것 같은데,
아, 당연하죠. 예, 예.
네.
그게 주변에서 이렇게 안 만들어요, 주변에서.
그게 좀 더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laughs>
네.
<laughs>
예.
자.
자, 저희 와우메디칼 114에서는요, 여러분과 함께